에녹. 2024년 연말에 어떤 폭탄급 소식을 전할까? 그리고 2025년엔 예능 3편에 동시에 출연한다. 이 놀라운 뉴스에 음악 팬들과 방송계가 술렁이고 있다. 트로트와 뮤지컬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며 다재다능한 올라운더로 자리 잡은 에녹이 다시 한번 놀라운 행보를 예고했다. 그가 준비 중인 2024년의 핵심 프로젝트는 무엇일까? 그리고 2025년에는 예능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까? 기존의 틀을 깨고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하며 대중을 매료시켜온 에녹. 그의 끝없는 도전과 혁신이 한국 대중문화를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궁금하다면 이번 기사를 통해 그가 준비하고 있는 특별한 여정을 함께 탐구해보자. 한국 트로트와 뮤지컬계를 동시에 사로잡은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 에녹, 정용훈, 별표 별표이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2024년 말까지 팬들에게 전해질 놀라운 소식과 함께 2025년에는 무려 3편의 예능 프로그램에 동시 출연하며 예능계까지 장악할 계획이다. 그의 끝없는 도전은 단순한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한계 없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여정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에녹의 화려한 경력, 다가올 활동 계획, 그리고 그가 왜 지금의 대세로 불리는지를 깊이 있게 조명해본다. 2024년 MBN의 인기 프로그램 별표 별표 액티브 왕중왕 2분 별표 별표에서 에녹은 자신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드러냈다. 첫 무대에서 선보인 별표 별표 I really didn't know 별표 별표는 그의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강렬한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했다. 이후 별표 별표의 사랑의 연회 별표 별표를 통해 보여준 화려한 퍼포먼스와 남성미 넘치는 무대 매너는 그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하며 대중을 완전히 매료시켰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연이 아니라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의 트로트는 전통적인 감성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해석과 개성을 더해 더욱 신선하고 감동적으로 다가왔다. 이러한 능력은 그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는 선구자로 자리 잡게 했다. 트로트 무대를 넘어 에녹은 뮤지컬 무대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이어갔다. 그는 별표 별표 뮤지컬 마타하리 별표 별표에서 남자 주인공 아르망 역을 맡아 강렬한 연기와 깊이 있는 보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연기를 넘어서 관객들과 교감하며 뮤지컬의 감동을 극대화했다. 특히 에녹의 연기는 감정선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캐릭터의 내면을 완벽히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에녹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다. 그의 목소리는 가슴 깊이 울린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뮤지컬 배우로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지며 대중과 평단의 인정을 동시에 받았다. 2024년 여름 에녹은 자신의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다. 이 콘서트는 국내를 시작으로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 주요 도시를 순회하는 대규모 투어로 계획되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는 그가 사랑받았던 트로트 곡들과 함께 뮤지컬 넘버와 새로운 장르의 음악까지 포함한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선보일 예정이라 더욱 기대를 모은다. 2025년 에녹은 또 한 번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무려 3편의 예능 프로그램에 동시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다재다능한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예정이다. 이미 MBN의 인기 프로그램 별표 별표, 액티브 왕중왕 2분 별표 별표를 통해 보여준 재치 넘치는 입담과 유머 감각은 많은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내며 화제를 모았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솔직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매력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공감을 선사했다. 이러한 면모는 예능 제작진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러브콜로 이어졌다. 에녹은 무대 위의 진중한 모습과 무대 밖의 친근한 모습을 절묘하게 조화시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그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히 웃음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감동과 따뜻함을 전하는 예능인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에녹의 진정성과 재치가 더해진 예능 활약은 대중들에게 또 어떤 즐거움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다. 에녹이 출연할 예정인 세 가지 예능 프로그램은 각각 다른 매력과 콘셉트를 지니고 있다. 미스터 T의 예능 대첩, 트로트 가수들이 예능 감각을 겨루는 형식으로 에녹은 그의 재치와 순발력을 한껏 발휘하며 프로그램의 중심에 설 것으로 기대된다. 음악과 웃음 사이, 음악과 예능을 결합한 프로그램에서 에녹은 음악적 재능과 유머를 동시에 선보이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글로벌 트로트 챌린지, 해외 팬들과 소통하며 한국 트로트를 알리는 글로벌 프로젝트로 에녹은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독창적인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보인다. 그의 진솔한 성격과 유쾌한 매력은 트로트 팬들을 넘어 예능 시청자들까지 사로잡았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는 진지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편안하고 웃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그의 이러한 진심은 방송을 통해 더욱 많은 대중들에게 전달될 것이다. 에녹은 SNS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다. 그는 일상적인 순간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정기적으로 팬들과 직접 대화하며 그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인다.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더욱 큰 사랑과 지지를 보내게 만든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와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과의 유대를 강화시키는 동시에 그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잘 보여준다. 에녹은 단순히 한 분야에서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뮤지컬, 예능, 그리고 글로벌 활동까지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더욱 다채롭고 놀라운 모습을 선보일 것이다. 2024년의 화려한 활동과 2025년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며 그의 다음 이야기를 함께 응원하자. 에녹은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무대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녹의 다채로운 활동과 멋진 무대를 함께 응원해주시는 여러분의 사랑이 그에게 큰 힘이 됩니다. 트로트, 뮤지컬, 그리고 예능까지 전방위적으로 활약하는 에녹의 여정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동행입니다. 앞으로도 에녹이 선사할 무대와 다양한 도전들이 기대되신다면 공식 채널과 SNS를 팔로우하여 가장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는 에녹이 더 큰 무대로 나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댓글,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에녹의 음악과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감동을 선사하는 아티스트가 될 것을 약속하며 다음 콘텐츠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